Hey, tonight, gonna be tonight. Don't you know I'm flying tonight, tonight. Hey, come on, gonna change tomorrow. Tonight, tonight. Gonna get into the rafters. Watch me now. Joey's gonna get religion all night long. Hey, come on, gonna hear the song tonight, tonight. Gonna get into the rafters. Watch me now. Joey's gonna get religion all night long. Hey, tonight, gonna be tonight. Don't you know I'm flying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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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Night felt like a net. I gotta find my baby yet. I need you to soothe my head, turn my blue heart to red. Doctor, doctor, give me the news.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cure my ill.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A pretty face don't make no pretty heart. I learned that, but it's from the start. You think I'm cute, a little bit shy. Mama, I ain't that kind of guy. Doctor, doctor, give me the news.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cure my ill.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Whoa. I know you like it. You like it on top. Tell me, mama, are you gonna stop? You had me down for 21 days. Smile of Judas on your lip. Shake my fist, knock on wood. I got it bad, and I got it good. Doctor, doctor, give me the news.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cure my ill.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안녕하세요. 제가 이 수제 담배를 만들고 있는데요. 예, 저도 처음이라 지금 연습을 하는 중입니다. 예, 생각보다 만드는데 크게 어렵지 않고요. 예, 제가 지난번에 이 비상시를 대비해서 담배꽁초 모아뒀다가 이런 파이프 같은 데 태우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직접 파이프 담배도 펴보고 연습을 해보고 하니까요, 이거 불도 너무 잘 꺼지고 필터가 없어서 몸에도 굉장히 목도 아프고요, 가래도 많이 끓고 그래서, 그리고 일단 불편합니다. 불도 자주 꺼지고 이것도 막 청소도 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rolling tobacco라고 하는데요, 이 수제 담배를 만드는 기계를 구해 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가격은 한 6,000원 정도 하고요. 여기에 이 필터가 100개 들어있는데 필터는 개당 20원꼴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요 담배 종이도 여기에 50장이 들어있는데 장당 한 20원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담배 필터와 담배 종이에 한 40원 정도, 넉넉 잡고 50원 정도 들어가고요. 요 기계는 6,000원 정도니까 계속 담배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게 몇 달 지나면은 이 천이 찢어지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별도로 찢어졌을 때를 대비해서 여분의 이 비닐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용 설명서 포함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담배 만드는 기계들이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막 자동 판매기처럼 이 전자동으로 된 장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저는 비용도 이게 적게 들지만 이렇게 만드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재밌는데, 그리고 조금만 연습하면, 지금 저도 오늘 지금 처음 만들어 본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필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파이프 담배 만든 거 접어치우고 담배가루로 다소 원가가 좀 들어가긴 하지만 궐련형 담배를 만들어 피울 생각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담배도 수제 담배가루가 굉장히 좋은가 보던데요. 수제 담배가루는 또 비용이 들고 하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냥 비상시에 저처럼 담배꽁초 모았다가 이렇게 가루로 해서 이렇게 만들면은 나중에 비상시에 담배가 없을 때 요긴하게 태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수제 담배 만드는 거를 저도 잘 모르는데 rolling tobacco라고 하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런 게 굉장히 발전되어 있는가 보던데 우리나라도 유튜버 같은 데 보면은 몇몇 분이 이런 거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계시는데 저도 이 파이프 담배는 피기 싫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보다가 유튜브 영상들을 시청하고 그러면서 제품 구입도 하고 그리고 직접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 저는 토요일이라 어제 사놓은 삼겹살이나 먹을 생각인데요. 혹시 기회 되면 또 삼겹살 영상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